야, 주일이다! 하나님이 제일 좋아. 수정 친구 모여라. 오늘은 기쁜 날, 마음 다해 예배해. 유아 유치 유년 초등 중등 고등 나가신다. 우리는 하나님 자녀, 기도 찬양 말씀 다 함께 해요. 하나님만 생각해요. 게임 no no, 간식 no no, 장난치지 no no, 온맘 다 예배 드려요. 하나님이 제일 좋아. 수정 친구 모여라. 오늘은 기쁜 주일, 우리 모두 함께 예배 드려요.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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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 둘, 셋, 넷, 다섯. 셀 수 없는 예수님 사랑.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셀 수 없는 예수님 능력. 가난하고 외로운 사람에게 찾아가서 돌봐주시고 병들고 아픈 사람에게 찾아가서 고쳐주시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셀 수 없는 예수님 사랑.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셀 수 없는 예수님 능력. 하나, 둘, 셋, 넷, 다섯. 셀 수 없는 예수님 사랑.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셀 수 없는 예수님 능력. 가난하고 외로운 사람에게 찾아가서 돌봐주시고, 병들고 아픈 사람에게 찾아가서 고쳐주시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셀 수 없는 예수님 사랑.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셀 수 없는 예수님 능력.
천국의 소망 품은 당신은 주님 앞에서 바로 당신은 그의 편지로 이 땅에 보내신 주의 손과 발 작은 예수. 주님 앞에서 흠없는 경건을 고아와 과부를 위해 삶 나누는 것, 주 이름으로 사랑을 전할 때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루어지네. 천국의 소망 품은 당신은 주님 앞에서 바로 당신은 그의 편지로 이 땅에 보내신 주의 손과 발 작은 예수. 우리의 손은 예수님의 손, 우리의 얼굴 바로 주님 얼굴, 우리의 소유 모두 주님의 것, 이웃을 위해 맡기셨네. 주님 앞에서 흠없는 경건은 어려운 이웃을 위해 삶 나누는 것, 주 이름으로 사랑을 전할 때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루어지네. 천국의 소망 품은 당신은 주님 앞에서 바로 당신은 그의 편지로 이 땅에 보내신 주의 손과 발 작은 예수. 천국의 소망 품은 당신은 주님 앞에서 바로 당신은 그의 편지로 이 땅에 보내신 주의 손과 발 작은 예수.
4월의 말씀은 로마서 15장 5절 말씀입니다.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로마서 15장 5절 말씀. 4월의 말씀을 손유희로 함께 해볼까요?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로마서 15장 5절 말씀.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사도행전 11장 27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멘.
네, 수정학교 교회학교 우리 학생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수정교회 담임 목사 이성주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 하는 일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 특별히 작은 교회들 또 어려운 교회를 다루는 것에 대해서 함께 나눌 거예요. 우리 교회가 다른 교회도 그렇지만 우리 교회는 특별히 작은 교회, 연약한 교회를 돕는 데 사명이 있어요. 우리 교회에 오래된 표어가 있죠. 그 표어 중에서 농어촌의 선교비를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과거 교회 중에서 농어촌 교회가 7, 80%를 차지할 때 만드는 표예요. 근데 지금은 도시가 훨씬 더 많아져서 도시율이 한 7, 80% 넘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농어촌 지역이라기보다는 작은 교회 또는 미자립하고 있는 어려운 교회를 돕고 선교비를 보내고 온몸 다해 도와주는 것이 우리 교회의 중요한 목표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입으로만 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그런 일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선교비를 보내기도 하고 우리 교회 팀이 직접 가서 작은 교회를 도와주기도 하고 또 긴급하게 어려운 사정이 또 들려졌을 때에 그것을 가지고 논의해서 긴급하게 도와주는 일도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교회를 돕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고요. 이미 자립하고 있는 교회가 이제 성장하고 있는 교회를 열심히 도와서 함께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갈 수 있다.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 모든 교회가 함께해서 멀리 주님께 주신 하나님 나라의 목적까지 함께 갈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좀 들어보시고요.
아, 안녕.
안녕. 네. 그러니까 주선선교팀은 뭐 하는 곳인가요?
우리 주선선교팀은요, 작은 교회를 섬기고 명칭을 보면 이웃을 섬기고 주를 섬기는 주선선교입니다. 그래서 미자립 교회 같은 경우 교회 리모델링을 하기 힘든데 그런 데를 찾아가서 저희가 교회 리모델링을 해줌으로 해서 그 교역자가 힘을 내서 이웃을 잘 섬길 수 있도록 힘을 주는데 우리 주선선교팀이 앞장서고 있고요. 또 우리 교회 일들이 있으면 또 우리 주선선교팀이 나서서 교회 일들을 하는 게 우리 주선선교팀의 주된 목적입니다.
주선선교팀 하시면서 되게 힘들잖아요. 이제 시간도 내야 되고 물질도 헌신해야 되고 어려운 부분이 많은데 그 섬기시면서 어떤 생각이 많이 드셨어요?
섬기면서 힘든 점은 있지만은 주님을 섬긴다는 게 그게 은혜가 되기 때문에 저희들 헌신으로 다 하기 때문에 항상 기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많이 힘들어요.
여러 곳 많이 다니셨잖아요. 정말로 1년에 몇 군데 이제 다니시는데 기억 남는 혹시 교회 혹시 있으신가요?
야촌교회가 있거든요. 어렵고 거기 참 강원도와 충북을 경계로 한 곳이어서 아주 야촌이라는 것은 그 산밑에 동네에서 야촌이다 그러셔가지고서 그 야촌교라는 그 동네도 이름도 야촌이더라고요. 그 야촌교에서 저희들이 사역하면서 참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에 수정교회에서 사역하다가 지금 성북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영태 목사입니다. 제가 성북교회에 부임하고 나서 얼마 뒤에 우리 주섬 선교팀이 저희 교회를 방문하여 본당 그리고 사무실, 사택의 LED 등을 교체해 주셨어요. 교회에 페인트 칠을 도와주셨습니다. 이로 인해서 교회가 많이 밝아지고 깨끗해지고 아름다워졌습니다. 큰 감사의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주섬팀이 해주신 것처럼 우리도 작은 교회를 섬기고자 하는 비전을 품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주섬 선교팀에게 감사를 드리고요. 예, 앞으로 더 많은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저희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짝바짝 쩍쩍. 여기는 예루살렘이에요. 오랫동안 비가 내리지 않아서 많은 곡식이 말라 죽었어요. 그래서 먹을 것을 사려면 아주 많은 돈을 주어야 했어요.
꼬르륵 꼬르륵. 아, 배고파.
<laughs> 너무너무 배가 고파요.
하지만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돈이 없어서 먹을 것을 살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가 어렵다는 소식이 다른 곳에 있는 교회들에게 전해졌어요. 이 소식을 들은 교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다 함께 말씀 속으로 뿅뿅! 여기는 빌립보 교회예요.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이 굶고 있대요.
그럼 우리 교회가 도와주어요.
빌립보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가 당한 어려움을 자신의 일처럼 걱정했어요.
여기요, 여기.
빌립보 교회는 헌금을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주었어요. 여기는 데살로니가 교회예요.
예루살렘 교회가 가뭄 때문에 어렵대요.
그럼 우리 교회가 도와주어요.
데살로니가 교회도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로 했어요.
여기요, 여기!
데살로니가 교회도 헌금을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주었어요. 여기는 베레아 교회예요.
예루살렘 교회가 돈이 없어서 음식을 살 수가 없대요.
그럼 우리 교회가 도와주어요.
베레아 교회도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로 했어요.
여기요! 여기!
베레아 교회도 헌금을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주었어요. 사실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교회도 매우 힘들고 어려웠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며 열심히 예루살렘 교회를 도왔어요. 시큰둥, 시큰둥, 여기는 고린도 교회예요. 고린도 교회도 예루살렘 교회가 어렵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하지만 예루살렘 교회를 돕지 않았어요. 이 소식을 들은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썼어요.
사랑하는 고린도 교회 여러분, 여러분도 예루살렘 교회가 어렵다는 소식을 들었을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른 교회들은 힘을 합쳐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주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여러분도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주는 일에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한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주는 것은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는 것입니다.
여기요!
여기요, 여기!
여기!
이 편지를 받은 고린도 교회도 헌금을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주었어요. 이렇게 교회들은 한 마음이 되어 어려움에 빠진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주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교회가 서로 돕기를 원하세요. 우리 수정교회는 선교하는 교회로 다른 많은 교회들을 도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교회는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는 교회랍니다.
끝!
여러분 잘 보셨죠? 교회가 하는 일은 교회를 돕는 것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교회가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요. 그 세계에 있는 여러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움을 도왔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도 한국 교회는 전 세계 수많은 교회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이 작은 교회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여러 교회들, 아니 교회가 시작된 예루살렘 교회까지도 우리가 돕는 게 우리의 사명일 수 있습니다. 교회 사명을 잘 감당하여 전 세계 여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온 민족까지 퍼질 수 있도록 힘내서 노력하는 우리 모든 어린이들, 학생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 보호 교통하심이 이 말씀을 듣고 교회를 도우며 전 세계 선교를 위해서 마음을 합하며 주님 주신 사명 다하여서 있는 자리 열심히 공부하여 준비하여 주님 앞에 쓰임받기 원하는 우리 수정교회 교회학교의 모든 어린이와 학생들 머리 머리 위에 함께 돕는 교사와 돕는 손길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다음 주에 5월 3일 교회 오면 뭐가 있을까요? 교회 와슈! 코로나 스탑!
갓 플러스 플러스!
다음 주에는 유아부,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교회에서 만나요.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처음엔 좀 되게 당황스럽고 온라인 예배를 드린다는 그 자체가 만나서 함께 주일날 예배 드리지 못한다는 게 너무 슬프고 그랬는데 어느 순간 예배를 드려야 하니까 예배를 준비하고 또 이렇게 여러 부서가 함께 할 수 있는 그 시간을 통해서 더 그 가운데 감사를 느끼고 또 우리 아이들, 우리 선생님들 얼마나 소중한지, 예배가 얼마나 귀중한지, 그리고 내가 더 예배를 어떻게 준비하고 나아가야 될지 이렇게 생각하는 되게 감사한 시간이었어요. 너무 보고 싶어요.
제 예배 생활을 위해서 많이 되돌아보게 됐고 또 아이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또 선생님들도 많이 보고 싶어요. 소중한 선생님들.
<laughs> 온라인.
이렇게 길어질지 몰랐는데 빨리 저도 보고 싶고 정말 같이 얼굴 보면서 웃으면서 같이 찬양하면서 그렇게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온라인 예배 나름대로 의미가 있었지만 이제는 우리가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리면 더 감사할 것 같아요. 지금도 감사하지만 그게 감사한지 몰랐는데 진짜 감사거리더라고요. 네, 이제는 같이 빨리 모여서 예배 드리고 싶습니다.
온라인 예배 마지막 주일 레이스파 연습인데 소감을 좀 전해주세요.
너무 감사하고 너무 수고하셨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뭐 한 달 동안 거의 2달 됐죠. 되게 재밌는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또 어려운 점도 있었죠. 문제가 있으면 해결해 나가고, 그리고 우리가 원했던 게 아니지만 이후로도 그 원했던 게 아닌 거에서부터 시작한 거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말씀하신지를 우리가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이 동영상을 통해서 귀 기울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네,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모든 상황에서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지 저도 조금 더 배우는 시간이라서 좋았고, 또 중등부 친구들도 모든 교회학교 친구들이 함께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하는 것을 발견하는 시간이어서 은혜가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전도사님 2달 동안 이렇게 편집도 하시고 또 여러모로 많이 고생하셨는데 어떠셨는지 한번 소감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초등부 율동을 한 것도 진짜 오랜만이었고, 천사 복장한 것도 처음이었고, 하박국 누가 지난주에 박국씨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랬는데 교제할 수 있는 시간 너무 좋았고, 특별히 전도사님들과 그리고 송간사님 그리고 많은 유초등부 아이들과 어머니 아버님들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어서 너무 좋았고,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힘든 시간이었지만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또 다른 하나됨을 만나게 되는, 또 다른 하나됨을 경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이제 수정고등부 <laughs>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여러분들과 더욱더 친근하고 친숙한 모습으로 다가가는 우리 수정교회 전도사님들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안녕. 둘, 셋.
수정교회 파이팅! 예!